경상북도는 반도체 인프라 구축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돼 총 사업비 이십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대학 내 반도체 공정 실습 교육 환경이 구축된 연구소와 센터 등의 노후화된 장비 교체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경북도는 포스텍을 주관기관으로 다섯 개 대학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이번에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도는 노후화된 반도체 장비 부품 보수 교체, 교육 프로그램 개설과 전문 인력 양성, 산업체 재직자 교육 시행 등 반도체 업체 기술 개발을 지원해 나갑니다. 대구시가 팔 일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 대구시 혁신 우수 사례 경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에서는 대구시 구군 공사공단이 추진한 혁신 사례 쉰두 건 중 정부 혁신평가 전문가 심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 본선에 진출한 열네 건의 우수 사례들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경진대회에서 입상한 상위 다섯 건은 십일월에 개최되는 행정안전부 정부 혁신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도 참여합니다. 또 이날 대구시의 올해 역점 사업 중 하나인 일하는 방식 혁신 사례 공모로 접수된 서른두 건 중 심사를 거쳐 선정된 우수 사례 일곱 건도 함께 시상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미래 성장 동력 창출과 상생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이천십구 대구 경북 그랜드 포럼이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십일 회째를 맞은 포럼에서는 대구 경북의 지단체장들을 비롯한 시도민들도 참여한 가운데 대구 경북의 주요 이슈를 점검하고 청취했습니다. 대구 공항 활성화의 지속적인 추진과 대구 경북 관광 인프라 구축과 관광 상품 개발 등 대구 경북 관광 활성화를 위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안동시와 경북 유교문화원은 오백칠십삼 돌 한글날을 맞아 훈민정음 책판을 한국국학진흥원에 기탁합니다. 이번에 공개 기증되는 훈민정음 책판은 원본의 해례본 열일곱 장, 언해본 여덟 장으로 모두 삼 번나무로 복원한 것입니다. 세계 기록유산이자 국보 칠십 호로 지정된 간송미술관의 훈민정음 해례본과 월인속보에 수록된 훈민정음 언해본은 그동안 책자 형태로만 전해져 왔으나 안동시와 경북유교문화원이 훈민정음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삼 년간 책판 복원을 펼쳐왔습니다. 또 안동시는 그동안 훈민정음 특별전과 훈민정음 학술대회 등도 개최해 한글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려왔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방 정원 조성 계획이 반영된 청송 주왕산 관광지 조성 계획 변경을 고시했습니다. 이번 관광지 조성 계획에 반영된 지방공원은 산림청 지방정원 공모 사업에 선정된 사업으로 총 사업비 육십억 원을 들여 청송의 사계절을 표현하는 테마 정원 공간을 조성합니다. 경상북도와 청송군은 이천오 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천삼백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추진하는 주왕산 관광지 조성이 완료되면 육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본 효정문화축복페스티벌 나고야 대회가 지난 육 일 일본 아이치 스카이 엑스포에서 성대히 열렸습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주최한 이번 대회에는 한학자 가정연합 총재를 비롯해 일본의 정치경제 인사와 평화대사, 시민단체 대표, 가정연합 일본 회원 등 한일의 우호 지지자 사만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기성축복 결혼식을 비롯해 문화공연과 일, 삼 세대가 함께하는 참가정의 가치연설, 한학자 총재 기조연설, 그리고 한일 우호를 위한 피스로드 종주 완료식, 리틀 엔젤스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펼쳐졌습니다. 한학자 총재는 이날 기조연설에서 지금까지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하늘의 자녀를 찾아주는 축복가정을 배출한 것을 회고하며 평화 세계를 위해 아시아 태평양 유니온 창설 제안을 발표하고 아시아 대륙이 세계를 밝히는 등불이 되길 당부했습니다. 대구시가 우수한 지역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현재 대구에 거주 중인 고등학생과 대학생으로 오는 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고등학생은 대구시 교육청, 대학생은 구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선발 기준은 성적 상위순, 저소득순으로 고등학생 사십 명과 대학생 육십 명을 선발하며 고등학생은 한 명당 오십만 원, 대학생은 최대 이백만 원이 지원됩니다.